배달의 민족으로 상어버거 세 가지를 사보았습니다. 이거는 아빠 상어, 이거는 엄마 상어, 아기 상어. 크기 차이가 조금 나는 것 같아요. 돈이 없어서 세트는 못 시키고 콜라는 집에 있는 거를 먹기로 했습니다. 비용은 배달의 민족에서 시켰고 아빠 상어는 6,700원, 엄마 상어는 5,800원, 아기 상어는 4,800원 합니다. 세트로 시키면 좀 더 비싼데 그냥 세트로 안 시켰어요. 어플 들어가면은 버거킹 카카오톡 친구 추가를 하면 세트 무료 업그레이드 되거든요. 저는 근데 매장 가서만 쓸 수 있어서 그냥 매장 근처 가시는 분은 세트로 드세요. 아빠 상어, 엄마 상어, 아기 상어. 버거킹이 할인 행사를 많이 하더라고요. 새우 들어갔다고 하고 이렇게 돼 있네요. 양상추를 되게 조금 줘요. 토마토가 들어있네. 손 씻고 와야겠다. 자, 이게 아빠 상어고요. 아빠 상어 버거예요. 이렇게 보면은 불고기가 하나 들어있어. 토마토도 진짜 조그마한 거 하나 들어가 있고, 양상추 그냥 거의 뭐 버거킹 씨. 진짜. 난 채도 좋아하는데 맘스터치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보기엔. 패티는 그래도 맛있으리라 기대해 보겠습니다. 불고기 패티가 너무 얇아요. 근데 보면은 진짜 얇아. 있기는 하네요. 그래도 빵보다 얇다. 일단은 그렇고 맘스터치 먹걸. 일단은 그렇습니다. 알바생마다 다르겠지만 토마토 얇은 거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안에 새우 패티는 맛있네. 확실히 다른 버거에 비해 맛있습니다.
엄마 상어는 할라피뇨 소스가 들어갔다고 하고 토마토는 조금 큰 거 넣어주셨네요. 다행히. 양파도 들어있고 고추도 들어있어. 지금 보시면 다른 불고기 패티는 아빠 상어에만 있고요. 채소를 좀 더 많이 넣어줬네요. 여기는. 아직까지는 많이 맵진 않아요. 근데 중간에 고추가 들어있어서 그거 먹으면 좀 매울 수도 있을 것 같고. <clears throat> 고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과연 매울 것인가? 아주 조금 좀 맵네요. 이건 좀 맵고 없이 먹어볼까요? 매운 걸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저 고추만 빼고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배달시킨 거라서 그런지 상추가 여기저기 터져 있네. 아기상어는 고추도 안 들어있고 새우버거 들어있고 그냥 칠리소스도 안 들어있고 그냥 양상추 들어있는 토마토도 안 들어있는 그런 버거입니다. 새우버거예요. 새우버거. 새우가 그런데 빵 크기가 좀 작나요? 비교해볼까? 빵 크기는 비슷한 것 같아요. 비슷한데 조금 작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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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잠깐만. 비슷한 것 같아. 빵 크기는 크게 차이 없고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고, 새우가 좀 얇은 것 같긴 해. 새우가 좀 얇네. 새우 패티가 좀 얇아요. 그렇습니다. 새우 패티가 좀 더 얇고 아빠 버거 새우 패티가 제일 통통하네요. 너무 더럽게 먹. <clears throat> 아기 상어보다는 아빠 상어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아빠 상어 버거가 확실히 맛있어.